뭐야? 그럼 지금 나 고삼인 거야?
야야 얘들아, 수험표 챙겨왔지? 내가 수험생 할인되는 명실 찾음! 가자.
가자 가자.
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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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머리 진짜 킹받네. 이건 내 퍼컬이 아니라고. 직장인 씀씀이로 살다 보니까 뭐 알바라도 해야지. 어서 오세요. 아, 너네 집 뭐야?
엄지.
이열 분위기 좋다.
저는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야.
저는 아이스티 한 개 시킬 건데요. 서비스로 쿠키 다섯 개 주세요.
음, 손님 장난치실 거면 그냥 나가주세요.
어머, 여기 알바생 왜 이렇게 불친절해요? 사장 나오라고 해!
네, 알아서 준비해드릴게요, 손님.
언니 예뻐요.
여기 한번 봐주세요.
아, 연예인이다.
야, 정신 사나우니까 조용해.
야, 넌 수능 끝나자마자 무슨 알바냐?
돈 모아서 연애하려고?
연애?
연애는 무슨, 언니 이제 돈 모을 거다.
우리 여행은? 성인 되면 여행 가기로 했잖아.
여행하지 말고 적금부터 들어. 나 이미 들었지롱. 지금 이천십사 년이잖아. 그럼 십 년 동안 돈을 차곡차곡 모으면 야, 그게 얼마야. 후회하지 말고 시드머니 모아. 아니다. 애들 데리고 무슨 말 하냐.
얘 갑자기 왜 어른 됐냐? 개무시하네.
어서 오세요. 네가 여기 왜?
나 오늘부터 여기서 일하기로 해가지고.
그 사장님 새 알바한다고 했는데 그게 너였어?
어.
아, <clears throat> 아, 그 뒤에 앞치마 있으니까 그거 입고 와.
어, 알겠어.
뭐야 뭐야, 둘이 또 뭔데?
연애 안 하고 돈 번 다음에 부자 된 다음에.
아, 됐어. 진짜 우연이야.
어? 야, 미친 엄지! 너 아대전에 떴는데?
뭐? 아대전? 이게 뭐임?
익명이요. 졸업하기 전 용기 내어 고백합니다. 다만 엄지윤, 너 진짜 좋아해. 오늘 네가 일하는 카페에서 번호 달래.
어떡해! 오늘 너 보러 여기 온다는데?
뭘 어떡해. 아, 몰라. 주문하시겠어요?
녹차 라떼 한 잔 주세요. 그리고 이거 뭔지 아세요?
너를 반토막 내겠다? 뭐 이런 건가?
그 <clears throat> 제가 결제 도와드릴게요.
저 혹시
네?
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
어... 화장실이 어디예요?
화장실이 어디였지? 나도 오늘 처음이라서.
나가셔서 오른쪽이에요.
감사합니다.
네. 너 자꾸 오늘 왜 이래? 가서 컵이나 씻어.
어.
딸기 스무디 한 잔 포장이야.
아, 네, 삼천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
저 그리고 그 번호.
아, 아, 제 번호는 공일공 이사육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제 번호요.
에?
제 번호 적립한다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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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네. 감사합니다.
아, 아. 저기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번호 좀 주실래요?
뭐하냐?
<laughs> 얘 표정 봐.
나가!
바다.
나가라고!
알았어, 갈게. 갈게.
아, 진짜 왜 저래? 아, 뭐 번호 정립이야. 야, 너도 웃기면 그냥 시원하게 웃어.
아니, 그냥 다행이라서.
뭐가 다행인데?
어, 진짜 고백 아니고 김민지가 장난친 거라 다행이라고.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? 쟤가 어떻게 미래 유행을 알지? 야, 진짜 킹 받지 않냐?
괜찮아. 더 킹받는 일도.
킹! 너 킹이라 했다? 너 회귀한 거네! 야, 진작 말하지!
너는 언제 왔는데?
나? 나는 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이때 왔었다. 그 우리 학교에서 다큐 찍던 피디님이랑 서른 살에 만나기로 했거든. 난 이왕 과거로 온 거 돈이나 왕창 벌어야겠다. 야, 그 코인 언제 나와?
과거로 오자마자 돈 생각부터 하는 거야?
넌 안 그래?
음.
음, 옛날에는 그냥 애들이랑 아무 생각 없이 재밌게 놀았던 것 같은데 막상 과거로 오니까 돈부터 생각나는 거 있지. 그러니까 애들이랑 제대로 놀지도 못하고 그게 약간 후회되기도 하고.
나는 후회 안 하는데.
왜?
그 옛날에 음, 너한테 고백 못했던 게 되게 아쉽더라고. 그래서 과거로 돌아가고 싶었어. 그리고 돌아가면 그때는 제대로 고백하려고.
고백? 야, 그럼 그때 날? 민지가 아니라?
어.
어? 뭐? 어? 어? 어, 이 타이밍이 안 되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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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는데? 어, 민준아! 어, 민준아! 야, 민준아!
고객님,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
야, 엄지, 빨리 와 앉아.
뭐야? 나 돌아온 거야? 야, 미친. 나 진짜 개끔찍한 꿈 꿨다니까. 나 다시 고삼도 되고 김민준한테 고백했다 까이는 진짜 장난 아닌 꿈 꿨어.
뭔 소리야. 또 이상한 소리 할래?
엄지는 고딩 때도 저랬잖아. 야, 이거 봐. 우리 졸업식 때 사진.
뭐야?
대박!
누런 필터 개추억이야.
아, 이때가 더 좋았는데. 아무 생각 안 하고 장난만 쳐도 재밌었잖아.
야, 아까 피디님 만나서 했던 대화 기억나? 주식이랑 부동산 얘기만 겁나 한 거.
그만큼 어른이 됐다는 거지. 다시 저때로 돌아가고 싶다.
진짜.
맞아. 야, 다시 돌아가도 똑같아.
넌 무슨 갔다 온 애처럼 말하냐?
근데 한번 갔다 오는 것도 괜찮을 듯? 너네가 모르는 거 알게 될 수도 있거든.
예를 들면?
그게...
김민준 고객님, 주문하신 라떼 나왔습니다.
그리웠던 시절로 돌아가 다시 펼쳐본 내 순간들, 소중했던 기억들을 간직한 채 또 다시 내 이야기의 다음 장을 이어가 보려고 한다. 잘가. 돈으로도 살 수 없는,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내 소중한 추억들아.
이제 정리하고 가야겠다.
지윤아! 아, 그 혹시 여기서 여자애 한 명 못 보셨나요?
지훈 친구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마 친구들이랑 카페 간다 했던 것 같은데.
카페요?
예전에 자기가 알바한 곳이 근처에 있다 해서요.
아, 감사합니다.